요한복음 15장. 나는 참 포도나무다. 내 아버지는 농부이시다. 내게 붙어 있으면서도 열매 맺지 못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거두어 가신다. 열매 맺는 가지는 더 많은 열매를 맺게 하시려고 깨끗하게 다듬으신다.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한 말로 이미 깨끗해졌다. 내 안에 머물러라. 나도 너희 안에 머문다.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않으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듯이 너희도 내 안에 머물지 않으면 열매를 맺을 수 없다. 나는 포도나무다. 너희는 가지다. 사람이 내 안에 머물고 내가 그 안에 머물면 그 사람은 많은 열매를 맺는다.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누구든지 내 안에 머물지 않으면 가지처럼 밖으로 던져져 말라버린다. 사람들이 그런 가지를 모아 불에 던지니 타버린다. 너희가 내 안에 머물고 내 말이 너희 안에 머물면 원하는 것을 구하라. 너희에게 이루어질 것이다. 너희가 많은 열매를 맺어 내 아버지의 영광을 드러내면 너희는 내 제자임이 드러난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사랑했다. 내 사랑 안에 머물러라. 너희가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머문다. 내가 아버지 계명을 지켜 그 사랑 안에 머무는 것과 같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말한 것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고 너희 기쁨이 가득 차게 하려는 것이다. 내 계명은 이것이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친구를 위해 자기 목숨을 내어주는 것보다 더 큰 사랑은 없다. 너희가 내가 명하는 것을 행하면 너희는 내 친구다. 나는 이제 너희를 종이라 부르지 않는다. 종은 주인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한다. 나는 너희를 친구라 불렀다. 아버지께 들은 것을 모두 너희에게 알렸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다. 내가 너희를 택해 세웠다. 너희가 가서 열매를 맺게 하려는 것이다. 그 열매가 남아있게 하려는 것이다. 그래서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아버지께서 주시게 하려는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명한다. 서로 사랑하라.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했다는 것을 알아라. 너희가 세상에 속했다면 세상은 자기 것을 사랑했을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세상에 속하지 않았다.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불러냈다. 그래서 세상이 너희를 미워한다. 내가 너희에게 한 말을 기억하라. 종이 주인보다 크지 않다. 사람들이 나를 박해했다면 너희도 박해할 것이다. 내 말을 지켰다면 너희 말도 지킬 것이다. 그들은 내 이름 때문에 너희에게 이런 일을 할 것이다. 그들은 나를 보내신 분을 알지 못한다. 내가 와서 그들에게 말하지 않았다면 그들에게 죄가 덜 드러났을 것이다. 그러나 이제 그들은 죄에 대해 변명할 길이 없다. 나를 미워하는 사람은 내 아버지도 미워한다. 내가 그들 가운데서 아무도 하지 못한 일을 하지 않았다면 그들에게 죄가 덜 드러났을 것이다. 그러나 이제 그들은 보고도 나와 내 아버지를 미워했다. 이것은 그들의 율법에 기록된 말이 이루어지게 하려는 것이다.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미워했다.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가 오시면, 곧 아버지에게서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분이 나를 증언하실 것이다. 너희도 증언해야 한다. 너희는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기 때문이다.